안녕하세요, 앙광입니다. 아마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영상에 구독, 좋아요 이런 걸 안 넣거든요. 지금까지 아마 넣은 적이 없을 거예요. 그렇다면은 왜 안 넣었을까요? 딱 한 가지 이유 때문에 안 넣었습니다. 물론 구독자가 많아지고 좋아요가 많아지면은 영상 노출률이 올라가게 되고, 또 구독자 많아지면은 뭐 실버 버튼, 골드 버튼도 받을 수 있겠죠. 좋은 점이 많겠지만은 저는 이렇게 강제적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말하는 것보다는 구독자분들이, 시청자분들이 제 채널에 오셔가지고 제 영상을 보고 재밌게 감명 깊게 봤을 때 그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저 또한 마찬가지로 유튜브를 볼 때 뭐 구독, 좋아요 한다고 해서 이렇게 누르지 않거든요. 제가 정말 재밌게 보고 유익하게 봤을 때 그때 저도 모르게 이게 딱 누르게 되더라고요. 이게 좋아요 아니면 구독, 그분이 마음에 들거나 그 컨텐츠가 마음에 들면은 이게 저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이렇게 누르게 돼 있어요, 이게. 그러다 보니까 저도 유튜브를 찍을 때 막 구독, 좋아요 하기보다는 더 재밌는 컨텐츠, 더 웃음 줄 수 있는 컨텐츠 이런 걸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제가 강요해가지고 뭐 구독, 좋아요 누르기보다는 여러분들께서, 시청자분들께서 제 영상, 제 채널을 보시고 재미를 느끼셔가지고 이렇게 자발적으로 이렇게 누르셨으면 좋겠어요. 앙광희 채널, 앙광희 영상, 어? 또 올라오네? 보고 싶다. 이렇게 눌러주셨으면 합니다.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 근데 찍고 보니까 좀 영상이 짧네. 아, 뭐 컨텐츠 떨어졌냐고요? 맞습니다. 떨어졌어요. 떨어져가지고 지금 이걸 찍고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수요일에는 정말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를 수 있을 만큼 재밌는, 유익한, 유익하진 않은 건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정말 몇 시간 남지 않은 2019년 마무리 잘 하시고 그 마무리 하시면서도 앙광희 영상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강요 아니야 이거? 자, 그럼 오늘 남은 시간 모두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면서 앙빠이!